여러분, 예레미야서를 읽으시면서 예레미야가 참 멋진 선지자거든요. 요아스라는 마지막 종교개혁에 성공했던 왕이 아쉽게도 죽고 맙니다. 그 너무 슬퍼서 많이 울다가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서 그때 이후로 쭉 시드기야 마지막 왕까지 그는 망해가는 조국을 가슴에 안고 울어야만 했던 눈물의 선지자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유다의 <clears throat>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요시야 왕의 아들들이 마지막 왕들입니다. 물론 여호야긴은 손자입니다마는 그 아들들의 시대에 예레미야가 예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 레갑의 후손들을 데려와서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좀 이상한 일 같지 않아요? 왜 이들을 불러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할까? 오늘 본문에 이제 그 이유가 나타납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이미 망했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망해버렸고, 자, 남유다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남유다가 정신을 차려야죠. 반면교사라는 말이 있잖아요. 북이스라엘이 왜 망했는가를 돌아보고 우리는 망하는 길로 가지 않아야 그게 정상이죠. 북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망합니다. 불순종의 길, 한결같이 여로보암의 길로 가다가 결국은 망해버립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는 말은 불순종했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남유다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그 말씀을 순종했더라면 적어도 남유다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었겠죠. 그런데 마지막으로 치달으시면서 전혀 엉뚱한 길로 갑니다. 오히려 북이스라엘보다 더 악한 길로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참다 못해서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돌아오라고 돌이키라고 말하지만 전혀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레갑 족속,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아들들에게 해서 지켜오는 뭔가를 보여주시면서 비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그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예레미야의 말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시킨 거죠. 그러니까 육 절에 그들이, 그의 후손들이, 레갑의 후손, 요나답의 자손들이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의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고 파종하지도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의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이렇게 나갑니다. 대단한 말이죠. 그리고 십사 절을 보십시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비교되는 말이 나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요나답에게 한 말과 그의 후손들이 지키고 오는 조상이 한 말을 순종하고 여기까지 온 것, 무려 약 이백오십 년의 시간이 흘렀는데 지금까지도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하니까 안 마셨다 그 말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시켰으니까 마셔도 될 법 하잖아요. 그런데도 우리 선조가 이걸 마시지 말라고 하셔서 지금까지 안 마시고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는 마시지 않겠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들려오는데도 외면해버렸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개가 비교가 되죠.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유언은 자자손손 대대로 지켜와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시되고 불순종되고 있다 그 말이죠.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예레미야를 통해 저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보라, 이들은 죽은 조상의 말을 지금까지도 지키고 있는데, 순종하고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에게 말씀하는 이 말씀은 이렇게 외면당하고 있다, 불순종하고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들려주신 이유가 있죠. 이제 레갑의 후손 요나답의 말을 보라는 겁니다. 너희는 내 음성을 듣고 순종하지 않아서 망해버린 북이스라엘을 보면서도 그 길을 가고 있는데, 요나답의 후손들은 그 말을 지키는 걸 보라. 그러니까 너희가 내 말을 외면해버린 그 결과로 너희가 망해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도 당연하지 않느냐. 이제 이 말로 지금 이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이 이제 어버이 주일이잖아요. 음, 어버이 주일 하면 여러분 부모님과 어떤 어떤 추억들이 떠오르십니까? 아, 이미 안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 아버지를 생각하고 우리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좋은 기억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내게 남겨놓은 어떤 유훈 같은 게 있었다면 나는 그것을 과연 기억하고 지금도 삶의 어떤 좌표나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요나답의 후손들을 보면서 한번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너만은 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길을 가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겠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기대했던 것도 그겁니다. 그런데 요나답의 후손들은 순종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불순종한 이 결과를 하나님이 탄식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안 들어요? 십사 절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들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유다가 이제는 망하게 될 거라고 최종적으로 판결을 내리고 계시는 겁니다. 인내했지만, 참아주셨지만, 계속해서 손을 내밀고 돌아오라 하셨지만 불순종하는 저들에게 이제 마지막 최종 경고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도 북이스라엘과 같이 망하는 길로 가는, 가는 게 마땅하다, 그겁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단어를 좀 주목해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은 듣는다는 게죠. 듣고 경청합니다. 듣는데 그냥 흘러듣는 게 경청하고, 그걸 경청한 다음에 귀 기울여 듣고 순종한다, 그 말 속엔 따릅니다. 그 말씀을 준행합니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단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며 시작했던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들으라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세마입니다. 바로 그 단어가 듣다, 경청하다, 귀 기울여 듣고 순종하다, 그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청하고 순종할 때 살 길이 있다는 거죠. 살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 길을 가라고. 그래서 계속 자자손손 대대로 세마 이스라엘을 강조했던 겁니다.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거기에 우리가 살 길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가 그의 백성이므로 그의 말씀을 경청할 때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힘이 나온다는 거죠. 흘러듣지 말고 경청하고 주목하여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할 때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그 은혜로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은혜 주시는 것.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내 말에 어쨌다고요? 순종하지 않는다고 주님이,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탄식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론이 망한다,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레갑 족속은 자신들의 조상의 말에 순종했지만 내 백성은 내 말을 무시하고 있다, 듣지 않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이 요나답이 이 말을 할 때에 약 이백오십 년 전이거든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이백오십 년 동안 흘러오면서 조상이 한 말에 대해서 주목하고 지켜왔는데 대단한 거 아니에요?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따르는 것도 대단한데 몇 대조 할아버지의 말이 지금까지 가문의 가훈이 되어서 계속 흘러내려오고 그의 후손들이 지켜나가고 있다. 대단한 겁니다. 아무리 말해도 대단한 거예요. 정말 대단한 겁니다.
하나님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은 조상의 말도 이렇게 주목하고 철저하게 지켜간 이들을 보고 너희는 뭔가 배울 게, 배우는 게 없느냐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뒤에 또 나옵니다만은 참 재미있는 요 그 처음에 말했던 그 포도주만 마시지 말라 그랬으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사실은 뒤에 것은 별로 좀 여러분 동의하기가 쉽지 않은 말들입니다. 보실래요? 첫째, 포도주를 마시지, 먹지 말라. 둘째, 집을 짓지 말며 말라. 셋째, 파종하지 말라. 넷째, 포도원을 경작하지 말라. 다섯째, 포도원을 소유하지 말라. 여러분 동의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에 이걸 하라 그러거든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하지 말라는 다섯 가지가 나오고 하라는 한 가지가 나오는데, 여러분 쉽게 동의하지 못할 항목들이 대부분입니다. 뒤에 이 부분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랬는가가 이제 이유가 있죠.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왜 하나님은 레갑 족속을 데려오고 불러와서 포도주를 마시라니까 안 마시는 저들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오늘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하지 말라 말을 들으면 제가 보기에 이 가운데는 지킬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장막에 살아라. 그럼 여러분 이제 요나답이 누군가를 여러분이 들어보셔야 돼요. 북이스라엘 여러분 역사를 보시면서 이세벨과 함께 바알을 가장 잘 섬겼던 왕이 아합 왕입니다. 아합 왕. 그래서 그 아합 왕의 아들들, 여러분 아하시야 여호람 가다 거기서 망해 가는데요, 예후를 들어서 하나님이 아합 가문을 갖다가 진멸시켜버립니다. 씨를 말려버려요. 그럼 그때 예후가 아합의 후손들을 다 처치하면서 누구에게 손을 내민가, 그러면 발을 타고 하다 보면 열왕기하를 가 조용히 읽어보시면 그 대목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예후를 들어 아합을 징벌하십니다. 징계를 하시는데 씨를 말려요. 근데 그때 예후가 요나답에게, 그건 여호나답으로 나옵니다. 같은 사람입니다. 여호나답, 여호람, 손을 내밀어요. 너는 누구 편이냐? 그러니까 여호나답이 예후와 손을 잡고 동참해요. 그러면 뭘 여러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요나답은 아합 왕가에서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고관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후가 군대 장관이었다면 행정적인 쪽에서 굉장히 높은 자리인 고위 관료였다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요나답이 자기 자식들에게 이 말을 남겨요. 무엇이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장막에 살라 하면서 포도주 먹지 말라, 집도 짓지 말라, 포도원도 만들지 말라, 뭐 씨도 뿌리지 말라, 이게 무슨 죽을, 죽으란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유목민으로 살아라 그 말입니다. 유목민으로 살아가는데 그 속에는 내가 경험해 봤는데, 내가 왕가에 있었는데, 내가 왕의 고위 관리직을 맡아보면서 봤는데 아합 왕이 죽는 것을 보니까 비참한 거예요. 왕비가 죽는데 개밥이, 개가 먹어 물어뜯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무리 왕이라는 절대 권력을 쥐고 있어도 한순간에 날아가는데 그의 후손들이 씨를 말려버리는 거예요. 아, 이게 인생의 목표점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들의 후손이 쭉 올라가면 모세 여러분 장인이 겐 족속이 등장하잖아요. 이 레갑 족속이 그의 후손들로 나오거든요. 우리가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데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 백성 가운데 들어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면서 은혜를 깨닫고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자자손손 대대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그의 보호 아래, 그의 장막 아래 거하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쓰시기도 하셨는데 세상에 있는 부귀, 영화, 명예, 권세를 누려봤는데 한 방에 날아가는 꼴을 보니까 왕도 저러는데 아, 저게 우리가 목표점이 아니구나. 장막에 거하면서 언제든지 우리의 영원한 하늘 장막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그 은혜 안에 거하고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보호를 벗어나지 말라, 이 말이었던 겁니다. 유목민으로 살라 그 말은 너희가 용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고 부귀하는 그거 일장춘몽이다. 한순간에 날아간다. 그게 전부가 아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할 것은 하늘 장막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 우리가 이 자리에 들어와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아서 여기 있는데 이 가장 제일 중요한 소중한 하늘 장막의 소망을 망각하게 하는 세상 것이라면, 그 유혹이라면 거기에 도취될까 봐, 세상의 연락에 빠질까 봐 장막에 거하면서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고 우리에겐 돌아갈 본향이 있는 하늘 백성인 것을 잊지 말아라. 영원한 본향이 기다리고 있다. 하나님과의 영원히 살 그 장막을 생각하고 살아가라. 이렇게 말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레갑의 후손 요나답의 자식들은 그의 명령을 지키면서 유언을 따라가며 순종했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무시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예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누구죠? 창조주 하나님이죠. 구원의 하나님이죠. 영생을 주시는 생명의 주인이시죠. 이 하나님이 무시당하면 됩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에게, 유대인들에게, 유대 백성에게, 히브리 민족에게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외면을 당하시는 거예요. 죽은 조상의 말은 이백오십 년이 지나 지켜오는 레갑의 후손들, 요나답의 후손들이 있는가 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다는 자기 백성들이 그 귀한 선지자들을 보내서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데 그 말씀에 콧방귀 끼는 거예요. 한 귀로 흘러버려요. 비웃어요. 조롱해요. 무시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무시당하는 거예요. 무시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찢어지는 거예요. 좋은 선지자를 계속 보내서 또 외쳐요. 계속 외면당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해요. 하나님이 무시당해요. 그래서 악한 길을 떠나지 않으니까 이제 이들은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여러분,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여러분 인생이 뭐냐고 제가 설교하다 가끔 질문을 던졌는데요. 성경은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인생을 이야기하면서 길을 닦는 거다. 할아버지가 닦아놓은 좋은 길을 자식이 걸어가고, 자식이 닦아놓은 그 좋은 길을 손주가 걸어가고, 이 지금 요나답의 후손들처럼 자자손손 대대로 그 말을 따라서 장막에 거하면서 돌아갈 길을 찾아가는, 우리에겐 이 두 길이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아합과 이세벨과 같은 멸망의 길이 있는가 하면 레갑의 후손 요나답 같은 그의 후손들이 가는 순종의 길, 순종의 길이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된 길이 있는가 하면 불순종의 길이 있어서 망하는 길로 가는 길이 있다고 두 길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히브리서를 보면 우리가 아는 그 히브리서에서 이 부분을 아주 잘 설명을 해요. 히브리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일 장 구 절 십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하늘 도성을 바라보고 이 땅에 살면서 장막 인생을 살았다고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갑의 후손들, 요나답의 후손들이 걸어갔던 하지 말라는 것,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수용하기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장막에 거하라는 그 말 속에 의미가 다 담겨 있는 거예요. 하늘 도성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그것을 바라보면서 장막에 거하랬던 그 말인 거죠. 잠시 죽은 이 땅의 것들 때문에 미혹당하지 말고 거기에 취해서 하늘 도성을 잊지 말고 자기 백성이 그걸 이 땅에 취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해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 길을 걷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순종하는 그 길을 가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길이요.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보이신 순종의 길은 절대 순종이거든요. 주님은 모든 말씀을 절대 순종함으로 이루시는데 그 부분도 주님이 이루신 부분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 십 절에 보면 그 부분을 히브리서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주님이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겠어요? 순종 안 해도 되죠. 자체가 완전하신 하나님인데. 근데 아들이시면서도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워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순종의 길이 어떤 길인가를. 때로는 고난이 오지만 그래도 저 하늘 도성을 바라보고 말씀을 순종하는 그 길이 복 있는 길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이 보여주신 그 길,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보여주신 그 길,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등장한 믿음의 조상들 보인 그 길, 그 길을 가는 길이라고. 근데 솔직히 저나 여러분은 본성은, 우리의 자아는 순종할 수 없어요. 불순종의 길을 걷게 돼 있거든요. 아담 이후 우리는 모두가 불순종의 길을 걸어. 내 백성이 불순종의 길을 가는다. 그래서 에베소에서 사 장 이십이 절 이하에 야, 바울이 우리에게 하는 말이 이 부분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옛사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새 사람을 입으라. 의와 진리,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롭게 되지 않고는 불가능한 것이 순종한 길, 순종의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옛사람으로는 안 되니까 옛 성품을 내려놓고 옛사람을 벗고 성령으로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의와 진리를 따라 새 사람을 입을 때 우리가 비로소 거기에 순종이 나온다는 거예요. 순종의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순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외에는 길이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가문입니까? 할아버지 할머니의 믿음이 있고 부모님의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이 내게 흘러오고 있습니까? 그걸 여러분 소중히 여길 줄 아셔야 돼요. 그 믿음의 가문이 대를 흘러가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여러분 믿음의 백성들의 소망이 그거 아닐까요? 믿음의 대를 이어가며 주 오실 그날까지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영생복락의 주인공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십팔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다. 하나님이 순종하는 그 후손들에게 주시는 엄청난 약속이 복이 있잖아요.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믿음의 대가 끊기지 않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가문, 믿음의 명문 가문, 그보다 더 복 있는 게 어디 있을까요? 물론 여러분 자녀들이 세상에 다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성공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합과 이세벨이 가는 그런 망하는 길이 있고 레갑의 후손 요나답과 함께 가는 그 길이 있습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이 있습니다. 어버이 주일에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우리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어느 길을 가야 할까? 내 자식들은 어느 길을 가야 할까? 믿음의 길을 닦아주는 부모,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별로 세상적으로 큰 것 줄 거 없어도 나는 이 믿음의 유산을 남기고 간다.
그렇게 닦아놓은 그 길을 자손, 자손들이 걸어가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그 가문을 빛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가문이 대물림 될 때, 여러분, 우리가 세상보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더 사랑할 때, 세상에 오염되지 않고 저 천국을 바라보는 나그네 인생길을 믿음으로 걷는 성도, 믿음의 가문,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순종하는 가정, 그 길이 복 있는 길이요, 그 가정이 복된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의 가정을 닦아서 후손들로 그 길을 걸어 천국에 올 수 있도록 영 하늘 도성의 주인공으로 입성하도록 살아간 요나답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순종하고 그 순종의 길을 닦아 우리 손 후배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순종의 길을 닦아서 물려줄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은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니고 성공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복을 주시고 쓰시는 가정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